최근 OTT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삼성이 고스란히 수혜를 받을 전망입니다. 게다가 독일 평가 매체에서는 삼성티비가 지구 역사상 역대 최고의 제품이라고 극찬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디즈니의 테마공원과 리조트 시설 등이 영업 중단되어 관련 사업이 실적 부진을 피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집안에 머무는 집콕으로 OTT 시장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 테마파크 분야에서의 실패를 만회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새롭게 시작했던 영화 스트리밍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는 서비스를 본격 시작한 지 오 개월 만에 가입자 오천만 명을 확보하며 순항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디즈니플러스 가입자는 지난 이월 초 이천팔백육십만 명이었으나 그 후 두 달 만에 이천백사십만 명이 더 늘어나면서 오천만 명을 돌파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코로나의 확산으로 OTT 시장이 폭발적인 수요 확대로 그렇지 않아도 잘 나가고 있는 삼성전자의 티비가 OTT 시장의 성장에 대한 수혜를 고스란히 받게 될 전망입니다. 삼성티비가 글로벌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유는 그만큼 전세계 사용자들로 하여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초 미국, 영국 등에서 최고의 찬사를 받았던 삼성티비는 이번에는 기술력이 좋다는 독일에서도 역대 최고 티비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독일 비디오지는 삼성 QLED 팔 K Q 구백오십 TS 모델의 TV 부문 역대 최고점인 구백오십육 점을 부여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형 QLED 티비가 기록한 이 부문 최고점인 구백사십구 점을 넘어선 기록입니다. 이 매체는 QLED 팔 K Q 구백오십 티에스는 최고의 화질을 보여주고 있으며 모든 기능을 완벽하게 갖춘 미래지향적인 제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색을 얼마나 풍부하고 정확하게 표현한지 나타내는 지표인 컬러 볼륨과 높은 밝기를 지원하는 HDR 기능에 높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삼성 QLED 팔 케이는 비디오지 TV 부문 최고점 경신뿐 아니라 최고의 화질 제품에 수여하는 레퍼런스, 혁신성이 뛰어난 제품에 수여하는 이노베이션, 주목할 만한 제품에 수여하는 하이라이트, 뛰어난 디자인이 적용된 제품에 수여하는 디자인 팁까지 네 개 부문 어워드를 동시에 석권하는 진기록을 세웠습니다. 비디오지의 네 개 부문 동시 수상은 TV 업계 최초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QLED 팔 K 신제품이 미국과 유럽의 전문평가 매체들로부터 연이어 탁월한 제품력을 인정받고 있다며 더 많은 소비자들이 QLED 팔 K가 제공하는 압도적 화질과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OTT 시장 확대와 글로벌 매체의 호평으로 삼성티비의 수요 증가가 기대됩니다. 이상 삼성 역대 최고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